안녕하세요, 유찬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신발은 바로 이번에 보니까 놀면 뭐하니 우리 또 비룡이 형이 이걸 신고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그 신발, 트래비스 스캇과 나이키의 협업으로 만들어진 트래비스스캇 조던 원입니다. 자, 박스부터 시작합니다. 오리지널 버전과 색깔만 다릅니다. 작년 오월 십이일에 발매됐고 resell가 현재 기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발매가는 이십삼만 구천 원으로 resell가가 상당히 많이 붙은 제품입니다. 핑크색 속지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트래비스 스캇의 포인트죠. 스티커 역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캇의 킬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역스우시입니다. swoosh가 반대로 달렸습니다. 중창이 누리끼리한 색깔, 흰색은 아닙니다. 나이키 오리지널 로고 외에 캐터스 잭이라는 로고가 같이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쭈구리 가죽임을 알 수 있는 그런 가죽입니다. 스캇의 얼굴을 표현한 포인트가 뒷부분에 있습니다. 윙 로고는 기존의 것과 동일합니다. 사이즈는 하이이기 때문에 반업이나 일 점 오 이것 중에 시세 좋은 놈으로 좀 싼 걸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꽉끈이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사이즈 팁은 low, mid, high 종류별로 제가 사이즈 팁 영상으로 따로 찾아봤겠습니다. 캐터스 잭은 스캇의 레이블 이름입니다. 트래비스 스캇의 유년 시절을 요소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작업복과 야외 활동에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공유한다, 이런 의미의 신발이라고 합니다. 폰트 잘 보시고 한번 가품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캐터스 잭 로고가 보입니다.
네 종류의 shoelace가 같이 물려 있습니다. 기본 shoelace도 핑크를 추천드리고 역근으로 해도 핑크 shoelace를 기본으로 까시길 추천드립니다. 역시 하네스예요. 마감은 역시 나이키의 그것입니다. 스캇의 경험에서 나왔다는 히든 포켓입니다. 안쪽을 열면 이렇게 무언가를 숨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무엇을 숨기기 위함일까요? 전 비상금이라도 숨겨놔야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보고 계신 이 순간이 가장 싼 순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트래비스스캇 하이 조던 원의 리뷰가 끝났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고 싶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이거 가격이 계속 오를 것 같기 때문에 지금 구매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그냥 지금, 지금이 제일 쌀 때니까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마크 또 이게 또 킬포인트죠. 자, 그러면 다음 모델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